네, 오늘은 전하는 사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은 교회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모든 민족에게 나의 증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사명이 지금 성취되고 있습니다. 빌립은 스데반 집사의 죽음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유대인들의 박해를 피해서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마리아 성 안에 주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복음이 전달된 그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임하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는 현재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해졌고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구원의 큰 기쁨, 그리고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데 놀라운 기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 안에 거룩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놀라운 구원의 축복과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에디오피아 관리에게 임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통해 저와 여러분이 빌립처럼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때 참된 기쁨을 주시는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첫 번째는 익숙함에서 떠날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빌립은 유대인들이라면 당연히 가지 않았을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아마도 이 빌립 집사가 헬라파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어찌됐든 당시만 해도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성에 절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빌립은 이름 자체가 이미 그리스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리스 출신으로서 헬라의 많은 문화와 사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헬라파 그리스도인이었기 때문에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복음전도 사역을 통해서 사마리아 성에 부흥이 일어났다는 사실이 예루살렘에 있었던 많은 사도들에게도 알려집니다. 그리고 사도들은 같이 함께 사마리아 성에 들어가서 그 땅 가운데 성령의 임재와 성령의 충만함을 동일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이 유대인들이었던 사도들 입장에 보았을 때 예루살렘에서 자신들이 경험했던 놀라운 성령 충만의 은혜가 어? 사마리아 성에도 똑같이 일어나는구나. 너무나 큰 충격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마리아 성에서 놀라운 성령 충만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는데, 그렇게 엄청난 부흥을 경험했으니 어찌 보면 이 빌립 집사에게 있어서 사마리아 성에서의 복음전도 사역은 매우 성공적이었다고 할 수 있고 너무나 안정적인 그런 그리스도인 공동체를 사마리아 성에서 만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개척한 땅에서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사역적인 부흥의 은혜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올라왔던 사도들에게도 인정받는 그런 훌륭한 집사가 되었습니다. 빌립은 이제 그 터를 견고하게 하면서 더욱 풍성한 목회를 사마리아 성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안정적이라고 생각했던 빌립 집사의 복음전도 사역, 그 사마리아 땅에 갑자기 주의 사자가 빌립을 찾아옵니다. 그 말씀이 오늘 본문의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아멘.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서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한 번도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그 땅 가운데 이상한 마술을 부리는 놈과 열심히 복음적으로 싸워가면서 진짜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성령 충만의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무엇인지 똑똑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조금 익숙해졌을 것입니다. 사마리아 성을 두루 다니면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큰 기쁨과 즐거움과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 그 시기에 갑자기 하나님의 천사가 나타나서 빌립에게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가라라고 명령합니다. 심지어 그 길은 가사로 가는 길인데, 가사라는 지역은 전통적으로 블레셋 지역이에요. 블레셋이 망하긴 했지만 여전히 블레셋 민족들이 많이 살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길이, 내려가는 그 길이 어떤 길이라고 했어요? 광야길이라고 성경 표현하고 있어요. 곧 아무것도 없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추운 정말 건조한 땅입니다.
이제 조금 익숙해졌어요. 무언가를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 놀라운 성령 충만의 은혜를 경험했으니 수많은 사마리아 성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너무나 안정적인 상황인데, 놀랍게도 주님은 빌립을 아무것도 없는 땅으로, 소망이 없는 땅으로 다시 보내십니다. 누군가가 볼 때는 너무 답답하고 너무 어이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왜 하나님은 이 놀라운 성령의 은혜를 경험했던 빌립을 다시 아무것도 없는 광야의 땅으로 보낼까요? 왜 아무것도 없는 그 가사로 이스라엘에게 적대적인 감정이 남아있는 그 블레셋 땅으로 가라고 하실까요? 지금 사마리아에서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 더 놀라운 은혜와 열매를 맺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런 곳을 떠나서 아무것도 없는 곳, 아무런 소망이 없는 곳으로 가라고 하실까요? 그 이유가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아멘. 갑자기 에디오피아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것도 나라의 모든 살림을 책임지는 관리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고 돌아가는 길이라고 해요. 상당히 이해할 수 없는 조합이 지금 빌립 앞에 나타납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성경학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썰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썰로 전해 내려오는 것이 유대인들의 구전으로 입으로 전달되어지는 전설 같은 이야기, 전승이 있어요. 근데 그 전승이 기록된 그런 문서들도 이스라엘 땅에 있긴 했지만 시바 여왕 이야기입니다. 요한아, 욕하는 거 아니야? 알았지? 오해하면 안 돼. 이름 자체가 시바예요. 자, 솔로몬 왕 시대에, 한참 전이죠. 솔로몬 왕 시대에 시바 왕국의 여왕이 솔로몬이 지혜롭다는 이야기를 듣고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의 전승에 의하면 그렇게 찾아왔던 이 여왕이 솔로몬이 너무나 지혜로운 걸 알고 그 솔로몬에게 부탁해서 솔로몬의 아이를 임신합니다. 성경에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그냥 들으세요. 그냥 유대인들에게 전설로 내려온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시바 여왕이 자신의 나라로 돌아가서 아이를 낳았는데 그가 에디오피아 나라의 시조라고 일컬어지는 메넬리크 일 세예요.
우리나라도 다 보면 옛날에 다 시조가 있잖아요. 그런 시조가 에디오피아 나라의 시조가 메넬리크 일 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십이 세기부터 십삼 세기로 넘어가기 시작하면 실제 에디오피아 왕국에 솔로몬 왕조가 세워져요. 이름이 솔로몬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추측하기에 어, 그때부터 계속해서 이어졌나 하는 그렇게 추측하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역사적 신뢰도가 높은 이야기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요, 에디오피아 나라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존재했었다는 것은 팩트입니다. 존재했었고 이 에디오피아 사람들이 예멘으로 건너가서 예멘에도 기독교 왕국을 세웠다는 역사적 기록이 남아있고요. 그들도 유대인의 명절을 맞으면 유월절이었잖아요. 예수님 돌아가실 때 유월절이었으니 유대인의 명절, 삼 대 명절, 이제 유월절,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을 맞게 되면 늘 제사에 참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찾아왔다는 그런 기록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에디오피아 이 관리에게 이번 유월절은 매우 충격적인 유월절이었을 거예요. 여왕의 지시를 받아서, 여왕의 명령을 받아서 아마 예루살렘 방문했을 텐데, 이번 유월절은 이상하게도 갑자기 예수라는 청년이 갑자기 나타나서 자기가 메시아다, 자기가 그리스도다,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막 주장하더니 십자가에 처형을 당합니다. 근데 그 십자가에 처형당했다는 그 예수라는 청년의 제자들이 나타나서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에디오피아 관리 입장에서는 당연히 기존 이스라엘의 정치 종교 지도자들, 즉 예수를 잡아 죽인 그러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았으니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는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그리스도 메시아라는 사실은 절대 믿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 참고로 제가 보여드리는 이 옛날, 너무 옛날 영화 포스터거든요. 여기 나오는 이 오른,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있는 그 배우가 율 브린너라고요. 굉장히 유명한 배우였습니다. 왕 역할을 많이 하기도 했고, 늘 저는 머릿속에 율 브린너는 빡빡이 왕으로만 기억되거든요. 이게 솔로몬 왕이에요. 그 오른쪽이 시바 여왕으로 이제 나타나는 것으로, 그래서 솔로몬과 시바 여왕이라는 그런 영화 포스터였습니다. 어, 전설 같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전설 같은 러브 스토리를 할리우드에서 영화로 제작을 했던 그런 기억이 나서 그냥 한번 포스터를 가져와 봤습니다. 자, 빌립이 순종해서 익숙함에서 떠나서 광야로 오는 그 선택 위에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었습니다.
빌립이 자기가 선택해서 온 게 아니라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야, 광야로 내려가라 해서 그냥 순종해서 갔을 뿐이에요. 기존의 유대인들의 생각처럼 이방인은 구원받을 수 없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이미 사마리아 성에서 깨졌는데 이 땅의 모든 열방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빌립은 순종하며 내려가는 그 오늘 길 위에서 에디오피아 관리를 통해서 경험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푸른숲교회 성도 여러분, 익숙함이라는 것은 우리를 평안하게 합니다. 하지만 익숙함은 우리로 하여금 타성에 젖게 만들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경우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지난 한 주간 저희 교회 청년 아니지만 다른 교회에 다니는 청년하고 함께 만나서 한 시간 반가량 신앙 상담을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신앙 상담을 하면서 안산에서 제일 큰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 청년들이 왜 자꾸 인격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를까? 하나님을 전혀 만나보지 못하고 그저 무의미하게 매너리즘에 빠져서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신앙생활만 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있자니 약간 뭐 현자 타임이라고 하는 현타라고 보통 요즘 젊은이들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혹시 목사님께 제자훈련을 받을 수 있을까 해서 찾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삶을 쫓아 살아가다 보니, 세상 가운데 내 인생을 살아가다 보니 그곳에 안주하기 시작하면 어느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입니다. 신실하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려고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그 명령이 때로는 너무 대책 없어 보이고 너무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우리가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마치 오늘 빌립처럼 내가 많은 것들을 이루어 놓은 것 같은데 그 많은 이루어 놓은 것들을 다 버려두고 다 떠나서 주님이 명령하신 그곳으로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겠다는 그런 분명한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여러분 과감하게 결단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익숙함에서 벗어날 용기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순종입니다. 빌립이 에디오피아 관리를 만나서 그가 이사야 말씀을 읽고 있는 것을 보았지만, 만약 여러분들이 빌립 입장이라 할지라도 에디오피아 관리라는 사람은 상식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봐도 쉽게 다가갈 수가 없는 존재예요. 그도 그럴 것이 에디오피아라는 나라 한 나라의 살림을 다 책임지는 사람이니 얼마나 높은 고위직 관리예요. 그런 사람이 길을 가고 있으니 혼자 가겠습니까? 주변의 경비가 얼마나 삼엄하겠어요. 또한 지금은 빌립, 지금 빌립의 상황은 스데반 집사의 순교 이후에 예루살렘을 떠나서 복음을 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여기서 빌립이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소식이 이 에디오피아 관리를 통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많은 유대 정치 종교 지도자들이 귀에 들어가게 된다면 빌립도 스데반 집사처럼 죽음을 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빌립에게 성령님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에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지금 빌립을 움직이는 동기가 무엇입니까? 빌립이라는 한 사람이 몸을 움직이게 만드는, 마음을 움직이게 만드는 그 중요한 동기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본인의 의지나 주변 환경이 아니라 뭐예요? 성령님의 음성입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서 그는 이 가사로 내려가는 그 광야길을 걸어가기 시작했고, 그 길 위에서 만난 에디오피아 관리를 보았을 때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라는 것도 성령님의 음성입니다. 빌립이 하는 건 뭐예요? 그저 모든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겁니다. 빌립은 에디오피아 관리에 가까이 다가와서 물어봅니다. 당신이 읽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삼십일 절에 이렇게 대답하죠. 대답하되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두 사람은 처음 본 사이예요. 서로에 대한 신뢰도 없고 신분의 차이도 역시 큽니다. 하지만 그저 성령의 음성에 순종해서 나아갔던 빌립의 첫 질문, 지금 당신이 읽고 있는 거 그거 깨닫고 있습니까? 라는 그 첫 질문에 순식간에 에디오피아 관리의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는 빌립을 청해서 같이 수레에 앉을 것을 권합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한 나라의 수상이에요. 한 나라의 총리예요. 총리가 비싼 차를 딱 타고 가다가 성경책을 딱 읽고 있는데 하나님이 빌립한테 야, 가서 말 걸어봐. 그래서 당신 읽고 있는 거 지금 깨닫고 있습니까? 물어봤더니 어, 이 비싼 차인데 같이 함께 탑시다. 타서 우리 성경 이야기 좀 한번 해봅시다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상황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아니면 도저히 이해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더욱이 지금 이 에디오피아 관리가 읽고 있는 본문이 어디 본문이냐면 명확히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에요. 이 뒤 밑에 나오잖아요. 네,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찾아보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이더라고요. 근데 이 말씀은 유대 사람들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메시아의 삶과 죽음에 관해 언급하고 있는 내용의 일부입니다. 절묘하게도, 너무 타이밍이 절묘하게도 지금 빌립이 가장 전하고 싶어하는 그런 복음의 핵심적인 내용이잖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에디오피아 관리도 예수라는 사람을, 청년을 알고 있어요. 유대에게 저항했다가, 유대의 정치 종교에 저항했다가 십자가에 처형당한 청년이라는 것을 이 사람도 알고는 있어요. 그런데 유대교를 믿는 에디오피아 관리는 지금 고난당하는 종에 대해서 읽고 있었고 옆에 앉아서 해석해달라고 하는 놀라운 요청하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빌립 앞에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아니면 도무지 설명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빌립은 뭐만 했어요? 순종만 했어요. 그가 빌립이 순종해서 광야에 오니 사마리아를 넘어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푸른숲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편지다, 복음의 향기다, 너희는 복음의 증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약 익숙한 내 삶의 현장 가운데서 그냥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사람으로 지금도 저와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고 싶어 하시는데 나는 그저 익숙함에 젖어서 그냥 내가 편한 길을 살아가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그런 현장에 여러분이 멀어져 있질 않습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익숙하지 않은 곳, 조금은 불편한 곳, 조금은 불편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을 만나는 곳, 광야로 나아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전하기 낯설고 어려운 이웃들이 분명히 우리 주변에는 있습니다.
그에게 복음을 전할 때 저와 여러분은 빌립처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 놀라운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우리에게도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의 모든 생명을 창조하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과 함께 일을 한다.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뤄간다. 이 얼마나 우리에게는 큰 영광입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동참할 수 있는 비결, 순종 외에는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에 복음을 전했을 때 사마리아 성에 뭐가 임합니까? 큰 기쁨이 임하기 시작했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아멘. 빌립이 에디오피아 관리의 이 수레에 타서 함께 이사야 말씀을 해석해 주는 가운데 드디어 에디오피아 관리는 내가 예루살렘에서 보았던 그 예수라는 청년이 진짜 그리스도였네? 진짜 메시아였고 정말 삼 일 만에 살아나셨고 그 예수라는 청년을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구나. 이 이사야 말씀이 말씀하고 있었던 그 메시아가 내가 봤던 예수였구나. 그때서야 깨닫습니다. 근데 마침 물이 있는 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길은 어떤 길이라고요? 광야 길이에요. 광야 길인데 갑자기 물이 있는 것을 만나게 된 거예요. 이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리고 관리는 자신에게 세례를 줄 것을 요청합니다. 그래서 빌립 집사가 그 자리에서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세례를 통해서 에디오피아 관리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영원토록 붙들어 주실 것을 확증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세례가 끝나고 물에서 올라올 때 둘이 분명히 같이 물에서 올라왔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갔다고 오늘 말씀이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끌어간지라라는 원래 의미를 보게 되면 초자연적인 성령의 역사를 말할 때 이 히브리어를 쓰게 되는데 이 헬라어 뭐 이 보통 이 단어를 쓰게 돼요. 그렇 즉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라는 것들을 알게 해주는 그런 이적을 뜻하는 단어인데, 왜냐하면 오늘 에디오피아 내시가 빌립을 다시 보지 못했다는 것은 말 그대로 우리가 한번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다시 보지 못했다. 같이 물에서 올라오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한 현상이지만 오히려 에디오피아 관리에게는 기쁨이 임합니다. 마치 사도행전 팔 장 팔 절에서 하나님 나라의 여러 가지 표징이 나타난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임했던 것처럼 지금 에디오피아 관리에게도 성령의 임재를 통한 성령의 세례를 통해서 큰 기쁨이 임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본문이 기쁘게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현재 분사형이에요. 현재 분사형이라는 것은 이 기쁨이 한 번 주어지는 기쁨으로 끝났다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 기쁨이 이어졌다라는 현재 분사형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영원하고 무한한 기쁨을 뜻하기 위해서 현재 분사형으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에디오피아 관리는 자신의 나라 에디오피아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이런 빌립의 전도 때문이었을까요? 기쁨으로 자신의 나라로 돌아간 이 에디오피아 관리가 어떤 활약을 했는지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에디오피아 문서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조금 이제 자료를 찾다 보니까 어, 이런 에디오피아 나라에 에디오피아 정교회가 따로 있거든요. 그리스 정교회가 따로 있고 러시아 정교회 따로 있고 이제 뭐 저 위쪽 아프리카 북부 지역에도 정교회가 따로 있고 뭐 콥틱교도 있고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런 많은 종교들이 있는데 에디오피아에도 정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믿거나 말거나인데 에디오피아 사람들이 자꾸 우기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자기네한테 자기네만 이제 비밀리에 간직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다. 그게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이제 성경 말씀도 우리는 두루마리 성경도 자기네가 간직하고 있고 뭐 성막도 갖고 있다, 뭐 언약궤도 갖고 있다. 근데 믿을 이게 확인할 길이 없어요. 많은 곳에서 에디오피아에게 이제 그 확인을 요청했는데 계속 거부하고 있는데 어쨌든 에디오피아 정교회 사람들이 계속 이제 자신이 가, 가지고 있는 많은 이제 신앙적인 전통 그리고 종교적 전통에 대해서 어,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있고요. 실제 에디오피아 기록에 의하면 에이디 삼백삼십 년에 기독교를 처음으로 국교로 공인한 나라가 에디오피아입니다. 그 이후에도 계속 아프리카에서는 유일하게 에디오피아가 기독교 국가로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푸른숲교회 성도 여러분, 에디오피아 관리는 하나님을 알기 원했습니다. 이사야 말씀을 보면서도 계속 궁금했어요. 도대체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하는 이 메시아가 도대체 누굴까? 과연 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뭘 말씀하고 싶으셨던 걸까 하는 그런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빌립 집사를 통해서 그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복음은 에디오피아 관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기쁨을 주었습니다. 그 기쁨은 우리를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세워주는 그런 놀라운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푸른숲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께 붙들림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큰 기쁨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의 일회적인 단발성 기쁨이 아닌 진짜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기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기쁨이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각기 제 갈 길을 걸어가고 내 인생을 살아가느라 전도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우리 안상이가 지난달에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목사님 전도하기 겁나 힘들어요. 아, 말 더럽게 안 들어. 아, 아, 이 정도 얘기했으면, 이 정도 밥 사줬으면 교회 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끝까지 안 오네요. 그렇죠. 힘들어요. 전도는 쉽지 않습니다. 무슨 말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고민도 되고 바쁘게 지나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수많은 사람 중에 누구에게 정해서 누구에게 다가가서 말을 해야 될지 복음을 전해야 될지 쉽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거절당할 것 같은 그런 불안함과 두려움이 가장 큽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빌립 집사를 통해서 좀 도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 집사처럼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에게 반드시 복음 전도의 기회는 또 열려질 것이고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기회를 걷어차 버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복음을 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을 내어드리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복음을 위해서 예비해 두신 그러한 귀하고 복된 영혼을 우리에게 순적하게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전하는 사명, 그 전하는 사명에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